이시바 총리가 사퇴를 해버렸네요.
예, 조금 실수했습니다.
본인이 실수했죠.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해산을 하겠다라는 말을 조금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자민당의 젊은 의원들이 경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회 해산이라는 말을 왜 하냐고. 자기가 지지율 지금 유리한데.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측근들에게 한 이야기가 새나간 거죠. 사실상 공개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도 그것은 어, 좀 위협으로 느낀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어, 이시바를 끌어내려야 한다.
그렇겠죠.
오히려. 예.
갑자기 더
예. 네, 그게 그 마지막에 카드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혹시나 총재 선거에서, 어, 아, 총재 선거가 아니라 어, 자민당 총회에서 이제 사임해야 된다라는 결과가 나올 때는 그래도 총재로서는 사임하지만 총리로서는 남는 것입니다. 음. 일본의 제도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어, 총리의 마지막 무기는 국회 해산이죠.
해산인데 승부수를 음.
그렇게 해서 자신에게 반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민당 안에 음. 반대하는 사람들 다 갈아치우고 새로운 공천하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 어, 이기면 그, 그 국회 선거에서 이기면 다시 그 완전히 그 자신의 세상에 오는 거예요.
음, 돌아온다. 그렇죠.
근데 그것을 그 구상했어요. 옛날에 그것을 한 사람이 고이즈미 준이치로라는 지금 고이즈미 신지로의 아버지인데 그 아버지 만나서 그 이야기까지 했어요.
고이즈미가 먼저 예, 아버지가.
사실 새 나가가지고 그리고 또 문제는 어, 그 반대파가 백 명을 넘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새 나가갖고 네, 과반을 향해 달려가니까
그, 예, 예. 그러니까 백 명 이게 그 이거 해고시켜야 되는데 그 다음에 새로운 사람을 공천해야죠.
네,
이거는 어려운 거예요. 고이즈미 때는 삼십오 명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갈아치울 수가 있었는데 이제 사실상 못하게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고이즈미의 아버지 같은 사람이면 그 사람은 예, 재밌는 사람이에요.
음, 돌파했지.
그 사람은 야쿠자의 손자입니다.
음,
고이즈미의 모계족의 야쿠자입니다. 진짜.
어, 어,
진짜 카나자와에서 유명한 야쿠자입니다.
어, 어.
예, 네, 그 야쿠자, 그러니까 고이즈미 준이치로의 에, 그, 그 할아버지, 지금 고이즈미 신지로의 에, 준주 할아버지가 되죠.
증조.
네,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어요.
근데 야구자예요?
야쿠자. <laughs> 얼굴 위만 잘생겼고 여기 아래는 다 문신이에요.
다 문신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얼굴이 괜찮은 지방이죠. 어떤 면에서 그렇죠.
아, 그렇죠.
얼굴이 잘생겼어요.
얼굴은 잘생겼어요. 아버지도 잘생겼고 지금 아들도 잘생겼죠.
예, 네, 그러나 그런 야쿠자 기질이 있기 때문에 고이즈미는 끝까지 싸웠는데 이시바는 그게 없었던 거예요.
네. 이시바는 좋은 표현으로 하면 지식인이고, 예, 공부 열심히 하는, 예.
예, 네네. 그런 면에서는 각오를 어, 단단하게 먹고 뭐 한다라는 데에서는 조금 약했다.
돌파했어야 되는 건데,
예, 이거 돌파했었어야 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구나 저렇게 주구나 돌파했었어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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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마지막에 그래 조금 더 말씀드리면 고이즈미 신지로하고 스가 전 총리가 둘이서 가가지고 이거는 유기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민당이 분열이 된다.
어,
네, 그거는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 두 사람 지금 스가는 그 이시바의 후견인이거든요, 사실.
스가가 다시 나오려는 거 아니에요?
아, 거기까지는 안 하고요. 그 사람 너무 요새는 나이가 많아서 어, 이제 그 한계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자신도 그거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에, 그러한 자민당이 분열이 된다라는 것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에 설득당해버린 거죠.
하, 그거 설득당했다고도 무서워서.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자민당 분열시켜야 돼요.
예.
시키고 그거는 그거는 그거로.
<laughs> 정계 개편해. 예.
네,